저보다 선배님이셔서.
아니, 전에는 저기 미술 선생님이니까 그 뭐 자세한 거 물어보시면 돼.
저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뭐 이렇게 다녀도 별종도 못 하고 어떻게 그러고 있는데 이제 취미 삼아서 <laughs> 지금.
이따가 저하고 저 이야기 좀 해요.
예, 예.
예, 가지 마시고요.
선생님, 저 가보겠습니다.
음, 예, 안녕하세요.
어, 예. 네. 자기야, 채분 뭐뭐 있어? 가져온 거 많아?
아니요.
채분 좀 사진 찍게.
아, 이 이거 채본이에요.
이거 그리는 거 보세요.
아, 그거야?
어디까지 하셨습니까?
국화 지금 몇, 얼마큼 되신 거예요?
다른 데서. 뭐까지?
저요?
그 뭐, 뭐까지가 아니고 그냥 뭐
뭐 별 차이 안 나잖아요.
아니, 근데 나는 많이 빠져서 어, 어떤 때 이 주도 빠지고 막 그러잖아.
돌고 도르니까요. 이게 뭐 한 가지로 그 마스터 할 수도 없는 일이고 그림이라는 게.
예.
그래서 저는 그 한 선생님 밑에서 이제 배우다가 또 다른 선생님 밑에서 한번 배우고 싶어서 저는 한번
예.
아, 전에 해보셨구나.
예, 여기저기 좀 알아보는 중에.
그럼 강동구 사세요?
아니요, 저 광진구에 삽니다. 그런데 일,
아, 광진구?
아,
일을 여기 광진, 강동구에서 하고 저 길동역 있는 데서 하고 있어요.
예,
음.
아니요, 밑에 저거야, 종이.
예.
그래서 이제 어떤 선생님들이 선생님마다 이제 그 기법이 다 다르시고 그래서 이제 한번 제가 다른
이거 누구 거지? 바람.
아무튼 잘 오셨어요.
선생님한테
잘 오셨습니다.
그래서 어제 저기 저 일 층에 그 창구에서 그러더라고요. 여기 사군자에서는 아주 유명하신 분이라고. 그래서 그냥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등록을 해놓고 지금 오늘 와봤습니다.
예, 들어본 소리다. 묻지도, 묻지도 않고
<laughs>
막 오, 그러니까 후광이 막 오, 예, 나오잖아요, 선생님한테.
따지도 않고 그냥.
네, 네. <laughs>
여기서 그리는 것들이 전부 다 바로 유튜브에 올라가요.
예,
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보잖아요.
예.
그럼 보면 여기 그 딱 보면 그 조회수가 나오니까 굉장히 한 삼천 개 이상 막 나오고 그래요. 조회수가. 얼마나 잘 그리시는 거예요.
어, 예쁘다. 저거. 연, 저기 봉, 봉우리 연,
연, 연꽃 그거
연밥,
연근,
봄, 연,
연,
연근,
연꽃,
연, 연밥이라고 하는가요?
연근 같은 연밥,
저거 보고? <laughs> 뭐라고?
연밥, 밥, 연밥이다.
예, 연밥,
연밥이라고 그래?
연밥.
연밥.
어, 연꽃
아니요. 아니,
떨어지고 다 남은 연밥.
아니고. 음.
아니, 언니가 나랑 텀이 커요.
아,
어, 텀이 커.
삼십 분.
<laughs> 나랑 텀이 커. 삼십 분 정도.
영미 씨 와서 그 유튜브 작성해요.
아니, 이제 나니 씨가 올려요.
어, 그 안 계시니까 하나 놓쳤잖아요.
나니 씨는 나니 씨가 올려요. 나니 씨가 올리니까.
제 거, 제 것도 찍고 올, 올리셔요, 이제. 아니, 아니다, 이제는 참.
음,
많이 좋아졌다.
그래요?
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다 끝났어. 안 휴가가 있어. 안 오신다. 다 음, 다 진짜 다 안 안, 안, 안 오신다. 다 많이
잘하셨네요. 나도 세 장 그렸거든? 세 장 그렸는데
내 걸로 하지 말고 이게 지금 이거
여기 이것은
응.
이파리가 꽃잎이 다 떨어진 자국이야.
아, 네. 음, 음.
음, 아니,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
송효쌤 뭐들어 그렇게 가까이 와.
뭔 소리 하는가 들었죠?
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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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곤조곤 이야기하는데.
무슨 얘기, 무슨 얘기를 하는가 귀를 쫑긋하고 들었죠?
열심히 밥 먹으면 열한 시, 열한 시 반.
응?
나는 밥 먹으면 안 되고.
예, 출장 가서 공부할 거야. 아, 여기 돼 있는 거는 선생님이 올려주시거든. 그러면 그거 보고 출장 가서 한 번씩 그려보면 좋아.
난 그래도 나는 나 그래.
야,
특히 여자분은 안 어, 그거 봤어, 나.
그럴 줄 알았어.
이게
이 뜨거운 부분이 없어요. 그리고 밖에 저기 나가시면 있어요.
아,
여기 저기로 나가시면 나가보세요.
물, 물, 걱정이 안 된다.
일단 보자.
음.
나 이거 마, 마무,
저번 주에 찍었다가 내가 다
음,
나 이거
뭐야?
잘려가지고
마무리해야 돼.
네.
뭐가 교장 용량이 작나 봐.
음.
그래서 못 올렸어. 그 찍을 불안해. 그냥 하루 아침에
난이 식구는 더 멋있게 그려준다.
이거, 이거,
처음에 지금
아니 저런 거 없었어 내가 어릴
이거 뭔지 알아?
이거 그거 부들.
때는.
우와, 그런 것도 알아?
그죠? 아, 그럼요.
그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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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.
아니 세상에 저 없었던 것도 새로 생겼네.
어, 감사합니다.